안녕하세요. 로얄아트 뽀뜰리 안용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물은 조선청화백자 해주 초화문 호입니다. 조선 후기의 지방요인 해주에서 제작된 것으로 양질의 코발트로 청화를 올려서 초화문이 날렵함을 더합니다. 거기에 이 그림은 보통 일반 사람이 대충 그린 그런 그림이 아니에요. 초화문 자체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아마 예전에 유명한 화가나 이런 분들이 초적 초빙해가지고 구울 때 이렇게 그림을 올린 것도 보입니다. 세월에 어울리지 않게 유광이 좋고요. 둥근 태가 미인의 아름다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군데군데 세월 흔히 드러나고 있으며 살짝씩 긁힌 흔적이 작은 점들이 얼마간 보입니다. 이 도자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부위들이 좀 꺼뭇꺼뭇하게 나타나고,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안에 무슨 물건을 담았던 그 액체 같은 게 스며들어서 세월에 의해서 이렇게 바깥으로 드러나는 경우, 이런 경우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안정감이 있고요. 실사용 시는 아마 술단지나 그런 액체를 담아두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높이는 20cm고요. 구연부는 14cm, 둘레지름은 25cm, 굽지름은 13cm입니다. 해주에 이처럼 청화가 진하게 들어갈 수 있던 시절이라고 보면은 임진왜란이 지난 다음에 정조나 순조 연간에 아마 그 시절인 것으로 이렇게 감안이 됩니다. 예, 관심 있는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